자, 오늘 삼성전자 주가가 1%가 넘는 하락이 또다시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3거래일 연속 주가가 하락하는 흐름이 나오자 지금 많은 주주분들께서 걱정과 고민을 좀 들고 계실 것 같아요. 아, 이거 매도를 진행을 해야 되나? 아니면 이 저점 눌림목 구간에서 내가 새롭게 이 타점을 잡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나라는 고민들 지금 많이 들고 계실 텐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 지금 우리 주주분들이 들고 계시는 이 걱정 그리고 불안함을 해소시켜드리고자 분석 영상 준비했으니 우리 삼성전자 주주분들이시라면 한 분도 빠짐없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판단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일단 지난 금요일 날의 하락은 예견이 됐었죠. 네, 지금 이 중동발 리스크가 발생이 됐기 때문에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 네, 거의 지금 미사일 퍼붓고 난리가 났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증시가 좋지 못했습니다. 네, 뭐 코스피, 코스닥뿐만 아니라 뭐 나스닥, 니케이, 항생 다 주가가 좋지 못한, 증시가 좋지 못한 흐름을 좀 보여줬어요. 그 여파로 인해서 너나 할 것 없이 이 매도하는 흐름이 나와줬고, 그로 인해서 주가가 지난 금요일 날 아쉬운 듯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오늘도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하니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매도해야겠다라고 지금 불안함을 들고 계시는 주주분들 너무나도 많으세요 지금. 네. 하지만 지금 우리 현재 구간 매도하기에는 늦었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지난 12일 무슨 날이었죠? 선물옵션 동기 만기일이었습니다. 네, 선물옵션 동기 만기일이었는데 그동안 이 콜옵션에 베팅한 이 외국계 증권사들이 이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먹으면서까지 주가를 끌어올려줬어요. 네, 주가를 끌어올려줬지만 옵션 만기일 이 3일 동안에 이 외국계 증권사 뭘 진행을 했죠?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네, 콜옵션을 행사를 했어요. 콜옵션을 행사를 했기 때문에 차익 실현을 하고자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왔고, 특히나 지난 금요일에는 이 공매도 또한 엄청나게 강하게 들어오는 흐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어요. 더군다나 오늘도 이렇게 많은 외국계 증권사가 차익 실현을 하고자, 이 콜옵션에 베팅한 외국계 증권사가 차익 실현을 하고자 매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야, 이거 큰일 난 거 아니야? 이거 그냥 나도 빠르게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한 생각들 지금 많이 들고 계실 거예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저는 현재 이러한 패턴이 단순 개미 털기를 위해서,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먹기 위해서 주가를 고의적으로 누르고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동안 이 삼성전자 주가가 이 바닥 구간에서, 이 바닥 구간 박스권에서 횡보를 이어나갔죠. 어떠한 이유로 주가가 상승하지 못했나요? 결국엔 이 HBM입니다. 이 HBM. 이 SK 하이닉스에서 밀렸다. 이 삼성전자 이제 2위다. 엔비디아에게 납품하지 못할 것이다라는 그러한 추측성 기사들, 그리고 기술력이 부족하다는 그러한 찌라시로 인해서 주가가 힘을 받지 못하는 흐름을 이어나갔지만, 우리 결국 주말에 어떤 기사 나왔나요? AMD에게 드디어 이 삼성전자 HBM3 12단 공급 계약 확정 나왔습니다. 확정 나왔어요. 저는 이번 계약이야말로 이 삼성전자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시발점이 형성이 되었다라고 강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금 국내외적으로 이 AI 데이터 센터에 대해서 엄청난 투자가 지금 집중이 되고 있고, 그에 따라 이 HBM 수요 너무나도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그 수요를 SK 혼자서, 이 SK 하이닉스 혼자서 감당할 수 있느냐? 터무니없는 소리다라는 거예요. 터무니없는. 이미 SK 하이닉스는 올해 생산할 수 있는 이 HBM에 대해서 모든 계약을 체결을 해놨습니다. 수요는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이미 SK 하이닉스는 올해 생산할 수 있는 물량이 끝이 났고, 그렇다고 해서 SK 하이닉스가 삼성전자처럼 파운드리가 있나요? 파운드리 공장이 있나요? 없습니다. 없어요. 그럼 이 많은 빅테크 기업들이 누구에게 손을 내밀까요? 삼성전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삼성전자. 더군다나 오늘 JP모건 리포트에서 올라온 내용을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의 HBM3 그리고 4E, D램 수요가 폭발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러한 리포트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이 JP모건 매수하는 게 맞죠. 매수하는 게 맞는데 매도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수요가 폭발할 것이다라고 자기네들이 리포트를 썼는데 왜 매도를 진행을 하겠어요? 왜? 결국 개인들을 흔들기 위해서, 물량을 받아먹기 위해서 지금 이러한 패턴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라고 저는 다시 한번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현재 이 구간 어떻게, 어떠한 전략적인 움직임을 취해야 될까요?
확실한 바닥 구간이 형성이 됐을 때 우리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비중 키울 수 있는 기회 잡으셔야겠죠. 수익을 극대화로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 무조건 잡으셔야겠죠. 물론 우리 주주분들 혼자서 그 기회, 이 바닥 구간에서 타점 잡는 거 쉽지 않다라는 거 잘 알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확실한 기준과 원칙을 토대로 타점 안내해 드릴 겁니다. 저는 이게 본업이고 시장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갑작스러운 이슈나 이러한 변동성에 대해 즉각 반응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즉 시장의 흐름을 면밀히 살펴보면서 최적의 매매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고, 이 타점을 포착했을 때 우리 삼성전자 주주분들과 함께 있는 소통방에서 바로바로 안내드리고 있어요. 이 막연한 타점이 아닌 우리 현재 이 구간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정확한 금액 원, 그리고 우리 이 구간 매도를 통해 현금을 확보해 놔야 합니다라고 타당한 근거, 확실한 기준을 토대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만큼 우리 중요한 투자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 연락처 모르실 거예요. 잠시만요. 네, 제가 여기 위에다가 제 연락처 띄워드렸습니다. 010-5904-893 하나번호로 삼성, 이 삼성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우리 소통방 입장시켜 드릴 겁니다. 제가 소통방에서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아요. 지금 무료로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 만큼 우리 삼성전자 주주분들이시라면 꼭 한 분도 빠짐없이 소통방 입장하셔서 이 극대화된 수익, 성공적인 투자 실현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요청하시되, 대신 많은 주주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도움받아 가실 수 있도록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또 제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삼성전자 주주분들께는 제가 선물도 제공해 드릴 겁니다. 자, 어떠한 선물이냐? 제가 다시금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하나 있고 그 다음 이 매집주가 하나 있습니다. 이것 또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영상 나가시면 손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나가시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선물 또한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떠한 선물인지 제가 바로 공개하도록 할게요.
300만 원으로 4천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소통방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달 50% 이상의 수익 실현을 목표로 하고 있고 6개월 프로젝트로서 첫 달 300만 원으로 시작해 500만 원으로 월 수익률 70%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2개월 차에는 500만 원으로 시작해 800만 원, 월 수익률 60%로 진행합니다. 그리고 3개월 차부터는 월 수익률 50%로 고정해서 800만 원에서 1200만 원, 그리고 1200만 원에서 1800만 원, 그리고 6개월 차가 됐을 때 이 4천만 원을 달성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 10월 달에 이렇게 성공적으로 4천만 원 프로젝트를 마무리했고 올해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만큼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모두가 원하시는 수익 실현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소통방 입장 신청 방법은 아래 보이는 이 010-5904-8931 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입장 도와드릴 겁니다. 선착순 100명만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 하루빨리 신청하셔서 좋은 결과 그리고 성공적인 프로젝트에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여러분들께 매집주 하나 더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어떠한 매집주인지 제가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바로 이 종목인데 앞선 구간에서 상한가 두 방을 터트려주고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을 터트렸습니다. 이 구간에서 우리는 1차 매집 구간으로 보고 있고 그 이후 급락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박스권을 만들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면 이 구간에서 하락 매집이 시작됐고 이 구간에서 2차 하락 매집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매집을 끝내고 지금 최근 3거래일 동안 30%가 넘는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으로 따지면 이 구간은 5,000원이고 현재 이 구간은 600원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을 매집이라고 보기보단 1차 하락 매집을 위한 누르기 물량을 매집해 이 물량을 던져가며 고의적으로 주가를 누르고 하락 매집을 진행 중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 5,000원 자리에서 물량을 최대한 모아서 고의적으로 주가를 최대한 낮춘 이후 이 바닥에서 다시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거다. 이것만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건 다른 종목인데 차트가 비슷하죠. 우리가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여기서 물량을 매집해 고의적으로 하락을 만들고 똑같이 박스권을 만들어 하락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고의적으로 개미를 털고 나서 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이렇게 개미를 털고 난 이후 주가 3주 만에 11배가 상승을 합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말이 안 되죠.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지만 이게 가능한 게 바로 작전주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반드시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똑같은 패턴으로 똑같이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강한 슈팅 나오기 전에 하루빨리 받아가셔서 모두 극대화된 수익 실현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받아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 010-5904-8931 하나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히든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꼭 체크해 보셔서 수익 저와 함께 극대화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